자를게.
안녕하세요. 세경이에요. 오늘은 스노우볼 만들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먼저 큰 종이 4장, 아니, 큰 종이 3장이 필요하고 작은 종이가 3장이 필요한데요. 먼저 만들어 보려가지고 여러분한테 보여줄 수가 없었어요. 먼저 세모를 이렇게 잡고 펴서 이 X 모양이 나왔죠? 그래서 손 하나 해가지고 반 붙임 이렇게 꾹꾹 눌러서 해줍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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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꾹 눌러서 이것도 꾹꾹꾹꾹 꾹 눌러서 여기 보이는 데가 있죠? 여기를 슉 접으면 이 모양이 나왔죠? 먼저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누르는 겁니다. 저 눈에만 보이는 게 아니겠죠? <laughs> 만나시면 다시 알려드릴게요. 그래서 완성이에요. 똑같이 다 마무리하시면 돼요. 알겠죠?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한번 만들 수 없어가지고 한 번만 만들면 너무 심심하잖아요. 그러면 너무 심심할 때, 주말 때 꼭 하셔야 돼요.
저는 하다가 빵꾸가 나왔죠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그러면 빠이빠이.
빠이빠이 친구들. 안녕.